어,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 비 오는 날에 이렇게 소리 듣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맞고 이런 거는 좋아하진 않아요. 네, 그 비 오는 날에 정취도 되게 좋아했을 것 같고 비 맞는 걸 좋아했을 것 같아요.
딱 질색이에요. 어, 신발에 물 들어가는 거 너무 싫어합니다. 아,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비 오는 날을 좋아할 것 같고 아주 좋아합니다.
비 오는 날 안에 있는 거 좋아합니다. 어, 집 안에. 바깥에서 맞으면서 하늘을 보고 그런 분위기를 즐길 것 같아요.
아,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안 좋아했을 것 같아요. 원래는. 왜냐면은 저희 공연에도 나오듯이 비가 오는 거를 직접적으로 맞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고, 일단 바깥에 비가 오면은 뭐 실내도 꿉꿉해지고 습해지고 그런 게 사실이니까 기온, 그 기압도 떨어져서 기온도 꿀꿀하고 이래서 안 좋아했다가 저희 공연 중간에 보면 비를 맞는 장면이 있는데 그걸 맞고 나서부터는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오늘도 난 혼자서 이렇게 묻고 있어.
긍정 에너지? 순수함이요. 굉장히 순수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
박정복은 박정복이다. <laughs> 학생일은 학생일이다. <laughs>
어젯밤에 꿈을 꿨어.
나도 꿨는데.
무슨 꿈이었는데?
진짜 꿈을 꿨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. 네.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는 꿈?
저는 꿈을 꾸지 않습니다. 어, 친구들이랑 아주 행복하게 뛰어노는 꿈이요.
족발 먹는 꿈 꿨어요. 배고팠나 봐. <laughs> 성적이 오르는 꿈을 꿨어.
아, 어젯밤에 아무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. 푹 잤습니다. 여러 가지 꿈을 꿨을 것 같아요. 탈출하고 싶은 욕망? 뭔가 알고 싶은 욕망? 알고 싶은 세상에 대한 욕망? 그런 꿈들을 꿨을 것 같습니다.
복이 들어오는 꿈 같은 거는 잠결에 어떻게든 기억해가지고 다음날 기억해내서 복권도 사고 이러는데 잘 기억 못합니다. 꿈을 잘 기억 못해요. 깨고 나면 다 까먹습니다. 이 친구라면 무서운 꿈을 꿔도 한번은 부딪혀 보는 꿈을 꾸지 않았을까 싶어요. 몇 명 같은 거에 나와도 무조건 도망가지 않고 몇 명 꿈을 꾸더라도 몇 명이랑 뭐 싸우는 꿈이라든가 뭐 몇 명이랑 같이 뭐 어디 뛰어다니는 꿈이라든가 도망가는 꿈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.
아니요, 저는 친구들과 싸우진 않습니다. 선생님과 싸웠습니다. 정말 최근에는 누가 싸움을 걸어도 제가 <laughs> 싸움으로 맞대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바쁘게 하루를 계속 살다 보니 그냥 누구랑 감정적으로 부딪히기도 너무 피곤했어서 그냥 물 흘러가듯이.
<laughs> 예, 누군가랑요? 네, 극 안에선 싸웠습니다. 그 역할에 너무 몰입해서 싸웠어요. <laughs> 평화주의자입니다. 싸우지 않아요. 싸우는 거 엄청 안 좋아해요. 네.
원래 제 방식은 뭐 장난을 많이 칩니다. 심하게 많이 칩니다. 뭐 대신에 이제 화내기 직전까지만 장난을 치기 때문에 관계가 음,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로 즐겁게, 예, 낯선 사람들에게도 치려고 노력해요. 네. 나름 주도적으로 움직였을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. 일 번, 이 번, 뭐 사 번 친구도 마찬가지로. 예. 새롭게 만났을 때 뭐 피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나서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친구지 않나 싶네요.
술을 먹습니다. 숙제를 도와주나? 네. 기도도 같이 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.
너 술 한잔 하러 갈래? 우리가 친구라면 손을 잡아.
제가 뭐, 뭐 나, 낯선 데를 좀 안 좋아해서 낯선 사람을 안 좋아하고 새로운 친구 만나는 게 사실 저, 저건 전 좀 어려워요. 낯을 좀 많이 가려서. 어, 근데 새로운 친구 사귀는 방법은 그냥 처음에 일단 착하게는 해요. 처음에만. 제가 생각했을 때 학생이 약간 리더 같은 성향이 있어서 좀 그런 모습으로 친구들이 좀 이렇게 먼저 다가오지 않을까 합니다.
화나면 뭐 화가 난 거죠 뭐. 화나면 화났구나. 우리 법률 스님이 그렇게 얘기했거든. 화나면 화났구나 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, 돌아보면 된다. 원래 학생사는 뭐 화를 표출한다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역할을, 티볼트라는 역할을 맡게 되고 그러면서 거기서 어떤 지금까지 자기가 억눌려왔던 감정들이나 이런 걸 표출하는 계기가 된 거지. 학생사 자체는 모든 학생들 네 명 자체가 어떤 자기 감정에 충실하지 못한 상태에 있었던 것 같아요.
참습니다. 소리를 지릅니다. 죄송합니다. 안 지르겠습니다. 소리. 더 잘 참습니다. 가슴속에.
음, 어떻게 하면 공연을 계속 할 수 있을까? 어, 그리고 하는 공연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? 그런 고민. 성적이 안 올라. 그래서 집에서 자꾸 압박해, 나를. 너무 힘들어.
다들 그렇겠지만 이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, 그게 참 고민거리인 것 같아요. 지금 살고 있는 그 현실이 과연 내가 아는 전부인가?
그것들이 과연 정답인가? 그것들을 좀 찾아가고 싶어 하는 삶인 것 같아요.
호감형이었을 것 같아요. 호감형? 참 이게 제 입으로 대답하기 참 민망한 질문이네요. 이게 어, 아니요, 인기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어, 장난치고 싶은 사람일 것 같아요. 되게 이렇게 겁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장난도 많이 치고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음, 뭔가 제 입으로 말하긴 <laughs> 그렇지만 없진 않지 않을까. 그래도 주변 사람들한테 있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그쵸. 인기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인기라는 게 어, 편하니까, 네, 편해서, 그리고 잘 져주고 <laughs> 그래서 이- 인기 많다고 생각해요. 네. 어, 그런 부분에서는 비슷한 것 같아요. 네. 저도 사람들이 어, 많이 좋아해 주는 것 같은데요. 주변 같이 일하는, 네, 일하는 동료들이 많이 좋아해 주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좋아하지만 못 춥니다. 학생이도 되게 좋아합니다. 하지만 똑같이 못 춥니다.
아, 좋아했었는데 이제 좀 쉽지 않네요. 힘듭니다. 아, 기가 막힙니다. 그 친구 아마 댄스 동아리였을 겁니다.
춤추는 거 좋아하죠. 사실 우리 작품이 어떤 로미오와 줄리엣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, 어떤 학생에 대한 그런 전사나 이런 부분은 아예 없어요. 그래서 연출님이 얘기한 게 이제 그 어떤 학생의 그 캐릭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파생된 역할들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뭐 춤추고 이런 것도 좋아하지 않았을까. 많이 본인들이 가진 것에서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네, 저 춤추는 거 좋아해요. 근데 어디서도 보여주지 않지만 집에서 뭐 춤 영상 같은 거 있으면 따라하고 그래요. 난 조용한 게 좋아. 공부가 좋아.
어, 예, 사한테 오란 친구가 생겼어요? 반가워. 여기 다 좋은 친구들이야. 우리 몰래 저녁 때 놀러 가자. 같이 함께 한다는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. 내가 지금 저 친구들과 함께 하고 있구나. 그런 시점에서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너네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모르겠지만, 음, 우리 다들 비슷한 환경에서 자랐을 거라고 믿고, 우리 같이 오늘 이 순간 같이 꿈꾸는 건 어떨까? 어, 많이 춥습니다. 코로나도 너무 위험하고, 그런데도 극장에 이렇게 찾아주시려고 하신다는 얘기를 인터파크를 통해 <laughs> SHOWNOTE를 통해 들었습니다. 어, 정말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안전수칙 지키며 우리 극장에서 좋은 에너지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